자, 정문일침입니다. 자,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보자마자, 보자마자, 자, 이렇게 흐름을 계속 타고 내려오다가, 타고 내려오다가 못 돌리다가 이제 돌리죠. 그죠? 예. 그래서 얘도 관심 있게 봐라. 관심 있게 봐라. 자, 그러면 일봉으로 가볼게요. 바로. 자, 일봉을 가게면 외국인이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머리를 들어준 게 외국인이에요. 그죠? 틀어준 게, 그죠? 자, 개인이 팔아요. 그 물량을 다 받아내죠. 그죠? 자, 이거의 공통점은 뭐냐면, 한번 볼까요? 주가가 계속 빠지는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니까 이게 견디다 못해 투매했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요? 계속 사다가 안 되니까, 그죠? 아, 도저히 안 되겠어 하니까 이제 조금 머리를 드니까, 아, 이거를 던지고 나오자. 이게 빠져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럼 얘가 더 가질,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매물 부담이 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기 있는 물량들이 자꾸 손절 나가니까 이렇게 되니까. 그죠? 아닐까요? 그렇죠. 의미가 있다고요. 그죠? 자, 그럼 봐요. 이 부분이 지지저항에 딱 연결되잖아요. 여기까지는. 그죠? 이게 봐요. 요런 걸 잘 보시는 거죠. 요런 거. 요거 뭐 뭐예요? 지지저항의 뭐예요? 지지저항 밴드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통과해야 된다고. 그죠? 그런데 이 물량이 누군가는 이 지지저항이니까 이런 자리에서 오기만 해봐라고 털으려고 여기서 물린 애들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니까 쉽게 안 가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돌아서 간다고. 어떻게? 파동으로 간다고요. 이런 경우가 많은 거예요. 파동으로다가. 그런데 아예 이거를 마음 먹고 뚫을 것 같으면 그냥 거래 터지면서 쫙 붙으면 그냥 뚫어버리죠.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는 미리 다 준비를 세팅을 해놨다가 장중에 보는 거예요. 아, 터지나 안 터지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 급등 아니면 이제 그 당시에 한번 이제 수익을 내는 파동을 이용해서, 예, 그게 있죠. 그래서 얘는 조짐이 있어요. 그죠? 뭐가? 주체도 있고, 주체도 있고, 흐름상 지금 이렇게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잡아놨죠. 그래서, 에, 월봉 한번 볼게요. 월봉은 지금 아직 못 제꼈죠. 그림을 보시면, 그죠? 예, 그죠? 아직 제끼지 못했죠. 자, 주봉을 보면 이제 돌아가려고 하죠. 돌아가는 게 보이죠? 예, 보이고, 일봉을 보면 이제 많이 돌았고요. 그런데 예, 그러니까 단기 차익을 노리려고 해도 이런 부분들이 의미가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기 가서 더 가든지 아니면 밑으로 가든지. 그런데 잘못돼도 이런 매매는 어떻게 된다? 이 중심값을, 그죠? 깨서 밑에서 돌면 손실은 별로 안 돼요.
그죠? 기대 수익은 더 크고요. 그죠? 기대 손실은 요만큼, 기대 수익 이만큼. 반복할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파동으로다가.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죠? 점점, 점점, 점점 제가 이제 기법까지 접근하면서 이런 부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죠? 사례 붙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단순히 제가 기술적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저 안에 내용을 자꾸 붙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유심히 관심 있는 분들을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문일침이었습니다.